오늘 시장에 영향을 미칠 주요 정책과 이슈입니다. 발개위가 앞으로 주민 소비 촉진을 위한 정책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 우려 속에서 주민들의 소비를 지원하기 위해 생산, 유통, 소비에 이르기까지 정부의 모니터링을 강화해 물가를 안정시킬 전망입니다. 또한 디지털 소비 부문의 성장을 중심으로 다양한 정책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하이시 정부가 smart connected car의 보급을 촉진시킬 예정입니다. 자딩구에서 무인 자율주행 택시인 로보택시의 운영에 대한 시범 사업을, 푸둥구에서는 안전하게 운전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지원할 예정이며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으로 시장 규모가 조 단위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상하이시 정부가 계획했던 인프라 투자 진행 속도를 높일 전망입니다. 정부 당국은 1분기 내 인프라 착공에 필요한 지방채 발행 속도를 높여 늦어도 상반기 내 필요한 자금을 모두 모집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올해 약 2천억 위안대 인프라 투자를 계획 중이며 인프라 건설 사업 대부분이 공공임대주택, 복지시설과 교통 인프라의 보수와 스마트화 개조 작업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주목해야 할 산업입니다. 정부 당국의 디지털 경제 발전 계획에 따라 인허증권은 컴퓨터 섹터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하며 투자 의견 추천을 제시했습니다. 디지털 경제와 더불어 빅데이터 산업의 성장이 가속화되면서 2025년 중국 빅데이터 산업 규모는 3조 위안을 돌파하고 연평균 성장률은 25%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가바이트 광대역 이용자 수는 2020년 640만 명에서 2025년 8배 이상 증가한 6천만 명까지 늘어나고 연평균 성장률은 56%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테마주로는 용호 네트워크, 상해 보신 소프트웨어, 동방통신 등이 있습니다. 리튬 배터리 소재 기업들의 2021년 실적이 예상을 상회하면서 화한증권은 리튬 배터리 산업에 주목했습니다. 지난주 리튬 배터리 분리막 생산 기업인 언제신소재는 2021년 순이익이 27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142% 증가할 것을, 중국 리튬 배터리 음극재 생산 2위 기업인 푸타이 라이신에너지는 2021년 순이익이 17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162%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전기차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배터리 관련 업체들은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있어 수급이 긴장되고 있는 배터리 소재 업체들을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마주로는 닝더스다이와 이브에너지 등이 있습니다. 상하이 증시 외국인 투자자들은 금융업종에 높은 관심을 보이면서 최근 증시의 조정에 약세를 보인 은행 관련주인 초상은행에 6.1억 위안을, 주류 업종에서는 귀주모태주에 6.1억 위안을, 그리고 인프라 투자가 빠르게 진행될 전망이 제기되면서 코스코 해운에 3.5억 위안을 순매수했습니다. 선전 증시 외국인 투자자들은 전기차 산업체인에 높은 관심을 보이면서 중국 서버 산업 호황 지속 전망으로 중국 서버 1위 기업인 랑조정보에 3.5억 위안을, 회청기술과 닝더스다이에 각각 3.2위안과 2.4억 위안을 순매수했습니다.